안녕하세요, 유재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토요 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. 토요일 서울 열한 개 경주 그리고 제주 여섯 개 경주가 편성이 되었습니다. 서울 열한 개 경주 그리고 제주 여섯 개, 네, 인기권 말이 아닌 네, 이변 배당을 노릴 수 있는 배당 복병마 한 마리씩 빠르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서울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삼 세마 천이백 미터 루키 레이스입니다. 열두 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 사실 특출난 능력만은 나와있지 않은 상황에서 네, 걸음에 뚜렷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칠 번 데스티노. 네, 주행검사 당시 네, 출발은 원활하지 못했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고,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후 훈련 과정에서의 네, 걸음의 변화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이번 데뷔전 뭐 편성도 뭐 잘 만났고 또 뭉치는 상황에서 이제 앞선에 오버를 하는 말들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칠 번 데스티노가 그 틈을 노려볼 수가 있다. 어, 칠 번 데스티노 현장에서도 이상 없는 컨디션이라면 아, 배당 승부를 해볼 만한, 어, 찬스로 보고 있습니다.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면서 승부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이경주 혼합 사 등급 루키 천이백 미터 편성입니다. 지난 데뷔전을 치르고 적응하는 이 번 용비 챔프. 어, 지난 데뷔전 외곽 게이트에서 스타트부터 원활하지 않으면서 좀 아쉬웠던 경주였는데 이번에는 또 인게이트 이점을 안고서 최적 전개 이후 한 발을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. 서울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입니다. 지금 선취입 전개를 노릴 수 있는 오 번 네 개로 와죠. 두 번의 경주를 뛰고 있는데요. 조금씩 걸음의 변화를 보여왔고 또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흐름을 만나고 있죠. 이번 경주 삼 번 챔프 함성 그리고 팔 번 말쓰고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레이스가 유력한 가운데 바로 그 뒤에 이 선에 붙여놓고, 어, 풀어갈 수 있는 네 개로 와죠. 제주 일 경주 오 등급 천 미터, 오 등급 천 미터 거리가 안건이고 레이스도 앞선이 좀 복잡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충분히 오 등급 천 미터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이제 발휘해 줄 수 있는 복병마가 있는데요. 아, 지난 경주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 경주는 그 아쉬움을 지어내면서 네, 입상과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찬스다. 바로 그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. 서울 사경주 국산 육 등급 천칠백 미터. 육 등급 천칠백 미터 편성으로 뭐 능력마가 나와있지 않고 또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들이 눈에 띄긴 하지만 뭐 크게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죠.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어, 걸음의 변화, 그리고 흐름을 잘 만난 복병마, 배당마를 중심에 놓고 아예 큰 배당을 공략하는 배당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. 제주 이경주 오 등급 천 미터, 강등이 돼서 출전하고 있는 이 번 어정청입니다. 사 등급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왔던 전력이죠. 근데 순발력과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에 레이팅이 조절되면서 오 등급으로 내려왔고, 오 등급 강등전이지만 부담 없는 부담 중량에 무엇보다 선행이 가능한 편성을 만나고 있습니다. 게이트 이점과 함께 기습 선행을 노려볼 수가 있다. 이 번 어정청. 서울 오경주 국산 육 등급 암말 천삼백 미터. 암말들이 천삼백 미터 거리에 나서고 있는데요. 경쟁력을 보여줘도 비슷한 말들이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다. 네, 그런 상황에서 안정적으로 천삼백 미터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복병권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. 제주 삼 경주 오 등급 천 미터, 강등이 돼서 뛰고 있는 삼 번 장정여신. 사 등급에서도 그래도 착선권 성적을 내왔는데 일월부터 오 등급으로 이제 강등이 돼 있었죠. 지난 강등전은 좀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는 인게이트 선두권 최적 전개를 노릴 수가 있다. 삼 번 장정여신. 서울 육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. 네, 국산 오 등급 편성에 출전하고 있는 미국산말 오 번 로터 스미르. 네, 레이팅이 떨어지면서 국산 오 등급 편성에 출전을 해왔는데 작년 유월 경주 이후에 좀 공백이 길어진 상황이죠. 네, 공백 이후에 정상주기 출전을 하면서 좀 컨디션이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. 네, 라스트 걸음에 대한 경쟁력이 있고 이번 경주 앞선권 말들이 그리 탄탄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, 역전을 기대해볼 수 있는 오 번 로터 스미르가 어, 공백 이후에 어, 컨디션이 살아나고 있다. 오 번 로터 스미르. 제주 사경주 오 등급 십 미터입니다. 네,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비슷한 전력들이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좋은 레이스 여건을 맞이한 복병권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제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. 서울 칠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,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승군전 나서는 삼 세 마들이 이제 눈에 띄는 그런 편성이죠. 이 번 사하라칸, 그리고 오 번 레전드 와우, 그리고 육 번 청산질주. 어, 이 세 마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눈에 띄고 또 객관적 전력상 또 앞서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어, 무엇보다 이번 경주 천사백 미터 거리인 만큼 뭐 이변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바로 팔 번 당대 초월. 오 등급 승군 이후 두 번의 경주를 뛰고 있습니다. 천칠백, 천사백 미터 거리에 나서고 있는데 천칠백 미터 장거리 첫 도전에서는 좀 아쉬웠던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성을 비춰줬고, 그리고 직전 천사백 미터는 스타트가 원활하지 않으면서 조금 자리 싸움에서 밀리면서 좀 아쉬웠습니다. 하지만 기본적인 이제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후미권 레이스를 펼칠 말은 아니고요. 네, 이번 경기 이제 앞선에 어느 정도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만큼 오 등급에서 적응을 하고 있는 팔 번 당대초월의 호전세. 제주 오경주 사 등급 천백십 미터. 네, 거리가 관건인 상황인데 이번에 승군전 나서는 사 번 달의 강자입니다. 원래 사 등급 말이었죠. 그런데 일월에 이십오 년도 일월부터 강등이 되면서 이제 재편이 되면서 오 등급으로 떨어졌고, 그리고 오 등급 천백십 미터에서 어, 찬스를 맞이했던 상황이었죠. 그래서 놓고 승부를 했던 경주였습니다. 그러면서 어, 스무 배가 넘는 배당을 한 방으로 때려냈죠. 박성광 기수와 함께 선두권 레이스 속에 입상에 성공을 했고, 이번이 승군전 다시 자신이 원래 있던 이제 사 등급으로 올라왔고, 어, 부담 중량은 이제 가벼워졌습니다. 원래 사 등급 고부 중에서도 경쟁력을 보여왔던 만큼 이번에 오십이 점 오를 달고 사 등급 천백십 미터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각질이죠. 선출전개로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충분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. 사 번 달의 강자. 서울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편성을 압도할 정도의 능력만은 나와있지 않다. 하지만 이번 천사백 미터 흐름에서 아주 시원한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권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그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. 제주 육 경주 삼 등급 천이백 미터. 네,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는 일 번 찬스왕입니다. 천이백 미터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왔던 말이고, 그리고 사실 이 등급에서도 어, 경쟁력을 보였는데 이번에 이제 레이팅이 조절되면서 이제 삼 등급으로 내려왔고, 이제 삼 등급이지만 아주 좋은 찬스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게이트 이점과 함께 최적 전개 이후 어, 자신의 장점인 끝걸음을 발휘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공백이 좀 길어졌지만 주행검사 이상 없는 모습을 보여줬고, 또 게이트 이점과 함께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일 번 찬스왕. 서울 구경주 혼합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입니다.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일 번 네모 프린스의 추입력, 그리고 승군전 나서고 있는 삼 번 엘도라도 해남 성장세 삼 세마. 대표적으로 이 두 마리가 눈에 띄는 가운데, 네, 이번 경주 선두권 레이스 찬스를 맞이한 칠 번 블루밍 스타입니다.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앞선에 나섰을 때의 네, 경주력이 좋은 말이죠. 어, 지난 십일월 우승을 하면서 삼 등급으로 승군했고, 직전 삼 등급 승군전 천이백 미터에 나섰는데 외곽 게이트였기 때문에, 어, 초반에 레이스를 적극적으로 펼쳐나가지 못했습니다. 좀 그런 아쉬움이 있었고, 근데 이번에는, 어, 칠 번 블루밍스타가 선행이 가능한 그런 흐름을 만나고 있습니다. 지금 칠 번 블루밍스타보다 빠른 말은 없는데 오 번 문학이글 정도가, 어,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선행을 욕심내볼 수도 있고, 하지만 블루밍스타가 뭐 보내주고 선입에만 그 옆자리만 붙여놔도, 어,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고, 아니면 아예 넘어가서 선행에 나선다면, 어, 충분히 이변을 노려볼 수가 있다. 칠 번 블루밍스타. 서울 십 경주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편성. 네, 호전세를 보여주고 있는, 어, 육 번 브라운 골드입니다. 네, 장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왔고, 어, 공백 이후에 호전된 모습, 그리고 이번에 좀 빠르게 출전을 하고 있는데, 어, 지난 경주 좀 스타트가 원활하지 못했던 좀 게이트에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번 경주는 좀 앞선에 나설 수 있는 말들 뒤에 이, 삼 선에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흐름이고 컨디션의 호전세다. 육 번 브라운 골드. 서울 십일 경주 이 등급 이천 미터 장거리 편성. 네, 국산마 한정으로 치러지는 장거리 편성이죠. 네, 거리가 안건인 가운데 거리, 장거리 경쟁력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삼 번 청산영우. 네, 순발력은 없지만 라스트 걸음을 꾸준하게 보여왔던 말이고, 이 등급 승군 이후에도 두 번 경주를 뛰고 있는데 어, 이천 미터 그리고 천팔백 미터 여전히 끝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왔습니다. 네, 이번 경주 이천 미터 앞선에 나서는 말들이 조금 오버할 수도 있다. 네, 그 페이스에 또 휘둘릴 수도 있는 말들이 있는데, 그런데 휘둘리지 않고 역전을 꾸준하게 써왔던, 발휘해왔던 삼 번 청산영우.